심화에 대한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왕 공부할 거 오히려 수학의 재미를 반감시키는 나쁜 효과가 있을 수 있어요. 안녕하세요. 대치동 장원장입니다. 혼공으로 마스터하는 수학선행 학습 전략 2탄 수학도 떠먹여드림. 자, 이번 편에는 중등 수학선행 로드맵이랑 3스텝 학습 전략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주의사항! 경시대나 과학영재고 준비 학생은 이 영상에 해당 사항 없기 때문에 그 방식에 맞게, 목적에 맞게 준비하시면 되고요. 중등 수학 선행하고 싶은 친구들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3사이클로 정복하는 수학 선행 로드맵입니다. 세 번의 사이클이 있어요. 단단한 수학 만드는 게 우리의 포인트. 자, 1순환 대수 잡기 중 1-1, 2-1, 3-1 순서로 하시는 게 대수를 잡는 방법입니다. 1-1 하고 다음 단계 넘어갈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개념서랑 유형서 한 권씩 해서 두 권을 잡고 그 다음 학기로 넘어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다음 학기 넘어갔을 때 특정 파트 개념을 하는 게 힘들어진다. 그러면 그 파트에서 필요한 기본 지식이 앞에 학년 기초 단계 있겠죠. 그걸 찾아서 그 부분만 메꾼 다음에 선행을 이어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커리큘럼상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게 있고요. 그리고 다음 학기 문제를 풀 때, 유형 문제를 풀 때 유형에서 너무 오답률이 막 속출해요. 예를 들어서 3-1에서 2차 함수를 공부할 때 오답이 너무 많이 터져. 그러면 2-1에 있는 1차 함수 가가지고 오답 문제를 다시 풀어보면서 그 기초가 흔들리지 않는지 확인하는 게 필요해요. 그거 해주시면 선행을 나가는데 문제점들을 계속 메꾸면서 가실 수 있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다음 심화에 대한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왕 공부할 거 개념하고 유형하고 심화서까지 A급 뭐 블랙라벨까지 마스터하고 가면 너무 좋잖아요 라고 말씀드리는데 좋은 거랑 다 되는 건 다른 얘기죠. 그게 되는 친구들은 되게 특별한 아이입니다. 하셔도 돼요. 100명 중에 한 두세 명밖에 되지 않는 거기 때문에 심화가 일반적으로 선행을 나갈 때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. 너무 응용 문제가 많고 특히 2학기 내용을 심화할 때는 도형 문제들은 지저분한 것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심화 문제 풀 때 오히려 수학의 재미를 반감시키는 나쁜 효과가 있을 수 있어요. 자, 유형까지 했으면 다음 학기 개념이 이번 학기에 대한 심화 내용이 됩니다. 그래서 도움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다음 학기를 심화라고 생각하고 다음 단계로 유형까지 된 다음에 넘어가시는 걸 첫 번째 사이클에선 추천드립니다. 지난번 1편 할 때 설명드렸던 중등 교육과정을 이제 공부할 때 항상 생각하셔야 돼요. 학기 때 이제 좌표평면과 그래프를 한 다음에 그 내용이 이어져서 2차 함수까지 완성되기 때문에 요 다음 선행 단계 할 때 헷갈리거나 문제되는 게 있으면 앞에 걸 찾아서 메꾸시는 게 좋습니다. 예를 들면 얘가 다항식의 곱셈과 인수분해를 못하는데 중 2-2 전체를 복습하는 건 효율적이진 못하겠죠. 그래서 이런 대단원 진도표 정확히 교육과정 보시고 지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1사이클에서 우리가 대수를 정복했어요. 그럼 두 번째 사이클에서는 도형 잡기를 하면 됩니다. 1-2, 2-2, 3-2 학기겠죠? 제가 추천드리는 건 아까 대수 파트를 쫙 공부하셔서 3-1까지 끝내고 여기 왔다 이러면 1-1, 2-1을 다 복습하는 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죠. 그렇기 때문에 이 1-2, 2-2, 3-2 하면서 동시에 3-1은 복습하고 계셔야 돼요. 그러니까 진도를 새로 나가는 걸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. 개념 빈칸 테스트 만들어 놨던 거 또는 오답 풀었던 것들 있죠. 재풀이하고 개념 빈칸 테스트 다시 보는 걸 3-1은 동시에 하고 있어야 사라지지 않습니다. 도형 파트 한 2개월 시키면 대수 파트가 사라지는 애들이 진짜 많아요. 완전 배운 적도 없다는 듯이 행동해서 선생님들이 굉장히 괴롭히는 친구들이 많은데, 그래서 3-1 저는 동시에 복습해 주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할게요. 아, 물론 아이에 따라서 1-1 나가고 2-1 나갔는데 3-1 나가기에는 얘가 너무 힘들어하는 것 같아. 그래서 1-2라는 도형으로 오고 싶은 분들 그러셔도 괜찮아요. 그러니까 무조건 3-1까지 선행을 나가는 게 정답은 아닙니다. 사이클을 약간 쪼개서 변형해서 사용하셔도 돼요. 1-1하고 2-1 한 다음에 얘가 좀 힘들어한다 그러면 2-1 복습을 깔면서 1-2랑 2-2 도형 파트를 개념을 나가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 자, 1순환, 2순환이 약간 섞이게 되는 거겠죠. 하지만 포인트는 뭐예요? 1학기가 먼저 공부가 나가는 게 좋고요. 1학기 공부했던 것들을 2학기 개념 공부할 때 같이 복습을 해달라는 겁니다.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좋으니까 반드시 복습하셔야 되고 일주일에 한 번 이상은 하셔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정말 사라져요. 확률 통계 파트는 자, 선행 진도를 나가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해야 될 게 되게 많죠. 대수 파트도 살아남아서 갈지 모르겠는데 확률 통계 파트까지 가면 이게 될까요? 안 되는 친구들이 좀 더 많기 때문에 아이의 능력에 따라서는 확률 통계 파트는 생략하셔도 괜찮습니다. 또는 2-2까지 다 하고 확률 통계, 아까 보면 2학기 마지막 단원에 이제 통계, 확률 통계 이렇게 있었죠. 그 대단원 3개만 뽑아서 공부하셔도 괜찮아요. 1, 2학기가 다 끝났을 때. 그리고 제가 1순환 사이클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심화 문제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특히 2학기 내용들은 2-2나 3-2 내용들을 가지고 심화 문제들은 경시대회급 문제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너무 헷갈려요. 너무 복잡하고 문제는 그 심화 문제를 풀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고등에 문제 없는 경우들이 꽤 있습니다. 반대로 얘기하면 수능은 1등급 받는데 2-2나 3-2 도형 응용 문제를 줬을 때 못 풀 수 있는 경우수가 발생해요. 왜냐하면 특수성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고등학교 때 도형이라는 건 좌표평면 위에 올려서 하는 건데 중학교 때 도형들은 좌표평면 위에 올리지 않은 상태에서 막 회전하고 보조선을 긋고 쪼개서 막 문제를 풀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경시대회급 문제들, 특히 고난이도 심화 문제들은 그런 문제들이 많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고등 선행할 때는 큰 도움이 되지 않고 필요도 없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. 그래서 심화 문제를 2학기 범위에 대해서는 푸는 것들을 저는 비추합니다. 자, 고등에 큰 도움 안 되고 아이들이 좌절하게 돼요. 너무 문제가 복잡하고 응용 문제 디테일한 부분들이 있고 이 보조선을 이렇게 그어야 되는지 생각 못하면 아예 못 푸는 문제들도 있기 때문에 저는 선행할 때는 경시대에 나가는 거 아니면 당연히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자, 1-2, 2-3- 커리큘럼 제가 1편에서 <clears throat> 설명드렸던 거.
자, 주의사항 여기서 또 나갑니다. 단순한 학년별 순환은 비추드릴게요. 대수와 도형이 섞이면 사라집니다. 즉 어떻게 공부하면 문제냐면 1-1하고 1-2하고 2-1하고 2-2하고 이렇게 커리큘럼과 진도를 나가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러면 그 직전 학기 진도 나감과 동시에 족족 사라지는 걸 목격하게 되실 거예요. 저희도 많은 실험을 했지만 그 방식으로 공부 내용이 지속되는 경우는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. 물론 2학기 범위 공부할 때 1학기 범위를 복습을 계속 같이 깔아서 나가실 수 있다면 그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 그렇게 하실 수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에 진도를 나갈 때 앞에 거 복습을 잘 못하기 때문에 오히려 1학기 것만 먼저 나가고 2학기 것만 그 다음에 나가고 이런 식으로 연속적으로 공부해서 1-1 공부할 때 2-1 공부하면 2-1 공부해서 1-1을 기본으로 깔고 공부하게 됩니다. 어쩔 수 없이 부족한 것도 찾을 수 있게 되고요. 이렇게 공부하는 거 저는 추천드리도록 할게요. 선행이니까 거기다 혼공이잖아요. 얼마나 힘들어요. 자, 3순환 중등 총복습. 이제 1, 2순환을 다 돌았어. 그래서 내가 중등 과정의 1, 2학기를 다 끝냈다. 이러면 중등 순환의 총복습을 반드시 시켜주셔야 합니다. 자, 중등순환의 총복습을 하지 않으면 당연히 사라져요. 자, 그래서 손으로 만든 개념 서브노트, 빈칸 테스트도 개념 서브노트에 해당해요. 예를 들면 곱셈 공식인데 다 쓸 필요 없죠. 1번부터 10번씩까지 내가 다 다시 안 봐도 한 1번에서 4번 정도 너무 당연해졌어요. 이제 숙달돼가지고. 그러면 걔는 뺀 상태에서 내가 줄여진 나만의 개념 서브노트를 만드는 걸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손으로 만든 오답카드. 자, 내가 그 전에 문제를 풀었던 걸 다시 싹 가져와가지고 다시 풀어봐. 풀면서 여기서 틀린 것들만 오답카드, 제가 메모리 카드 그 전에 소개시켜드린 게 있는데 서점 가면 요만한 메모리 카드가 있습니다. 메모리 카드 사서 거기다가 오답 카드를 자기가 이제 두 번째 틀린 문제만 쓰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전 오답을 다시 해보니까 한 200문제였는데 그 중에서 또 틀린 게 이제 50문제야. 그럼 50문제만 오답 카드에 담으시면 됩니다. 그 카드가 왜 중요하냐면 내가 두 번이나 틀린 거잖아요. 요건 고등 선행 나갈 때 내 약점이 계속 남아있는 거니까 고등 선행 나갈 때 주기적으로 요걸 복습하면 되게 좋습니다. 자, 오답 카드는 자, 카드함을 두 개 만드시면 좋아요. 한 카드함에 있는 거 막 섞은 다음에 전체 랜덤이 더 좋으니까 막 섞은 다음에 그 중에 3개 뽑아서 그날 풀어. 풀고 맞았으면 비어있는 함에다 넣어. 완료함에다가. 틀렸으면 다시 넣어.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한 단지를 복습해서 싹 줄여서 다른 단지로 이동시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. 그래서 요 방법대로 단지를 두 개 만든 다음에 중등 총복습해서 틀린 문제를 싹 모아놓은 다음에 너무 많이 하실 필요도 없어요. 하루에 3개에서 5문제만 복습하시면 됩니다. 왜냐면 고등 선행하는데 바빠 죽겠는데 복습을 오답을 한다고 30문제, 40문제 못 풉니다. 그러면 이제 수학이 너무 힘들어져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3개에서 5개씩만 하는 걸 추천드려요. 대신 매일. 자, 그리고 개념 서브노트는 적어도 2주에 한 번씩은 주말에 전범위 테스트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물론 전범위 다 못 볼 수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개념 서브노트 예를 들어서 1학기 내가 손정리 노트가 있어. 2학기 손정리 개념 서브 노트가 있어. 그러면 2주에 한 번 요 손정리 노트, 그리고 2주 지나서 손정리 노트. 그러면 적어도 한 달에 한 번은 중등 총복습을 계속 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그런 반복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개념 서브 노트 어떻게 만드는지 제가 예시 그래도 좀 잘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. 사라지지 않는 수학 개념 만들기 솔루션. 제가 잘한 친구들 보여주는 건 뭐 누구나 흔히 하는 거라 인터넷 찾으셔도 어설프게 찾으면 다 많습니다. 저희는 되게 실질적인 케이스 정리한 거 한번 볼까요? 대표값 이래가지고 내가 뭐 평균, 변량의 총합 변량의 개수, 그래서 이런 수식 쓰는 것까지 개념서에서 정말 내가 꼭 외워야 되고 헷갈릴 만한 것들만 모으는 게 개념 서브 노트입니다. 내 손으로 써야 돼요. 이 친구는 서브 노트 만든 다음에 그걸 무지개 암기법으로 만든 테크닉까지 부린 거거든요. 그런데 일단 핵심만, 그러니까 내가 까먹은 부분이랑 헷갈리는 부분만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너무 당연한 부분은 다 제하고, 그럼 되게 줄어들어요. 많이 줄어듭니다. 그리고 인덱스가 왜 중요하냐면 이렇게 개념 서브 노트 정리한 다음에 큰 목차들 있죠. 한 책당 보면 뭐 17개, 11개, 12개 이렇게 그 한 학기당 내용이 정리됩니다. 요게 싹 머릿속에 들어있어야 내가 뭔가 헷갈리는 것 같아도 어느 위치에서 헷갈리는지 찾아보기가 되게 좋아요. 그래서 한 페이지에 이렇게 눈에 싹 보이게 개념 서브 노트를 만들었다고 하더라도 그걸 더 요약한 인덱스, 목차를 써놓고 그 인덱스 중에서 핵심되는 내용만, 예를 들면 무리수와 실수의 이해 이러면 실수는 유리수, 무리수로 나눠지고 유리수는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로 나눠진다. 이런 큰 핵심이 들어가는 인덱스를 한 페이지 가지고 있어야 내가 개념 서브 노트 만든 게 도움이 됩니다. 어떤 걸 찾아봐야 되는지 알 수 있고, 여기에서 어떤 걸 내가 딱 집었을 때 그 내용을 술술 얘기할 수 있으면 개념이 완벽히 만들어진 거죠. 그래서 이건 좀 정리 잘 된 거. 자, 너무 예쁘게 정리 잘 되죠. 삼각비 1, 2, 3, 4, 5 이래서 얘는 개념 인덱스랑 서브 노트의 통합 버전을 만든 거예요. 더 업그레이드해서 개념 노트 중에서 정말 이제 헷갈리는 부분들이 더 많이 줄어들어서 헷갈리는 부분만 더 써서 목차랑 어우러지게 만든 방식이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단순히 개념 서브 노트만 만드시는 것보다 인덱스 같이 만드시고 나중에 그게 반복 테스트 봐서 너무 잘 되면 인덱스로 통합해서 하이브리드 버전을 만드시면 되게 좋아요. 자, 중등 수학 선행 전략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스텝 기초 연산훈련은, 자, 입문서 저는 연산집을 먼저 하시라고 말씀드릴게요. 이게 뭔지 책 추천 들어가겠죠? 빠르게 1회독하면서 두뇌를 풀고요. 즉 완벽한 개념서는 아닙니다. 개념서보다 좀 더 쉬운 개념서 또는 연산집이에요. 예를 들어서 이제 선행을 딱 나가야 돼. 그럼 1개월 정도 입문서 연산집인데 요걸 한 바퀴 싹 돌리면서 두뇌를 풀고 머리를 풀어놓은 상태에서 한 학기 범위를 일단 쉬운 걸로 접근을 한번 해놓는 거예요. 원래는 저희가 개념서 공부할 때 연산집을 붙여서 트레이닝 시키면서 했는데 혼공의 기준에서는 연산집으로 먼저 시작하고 한 사이클 돌린 다음에 개념을 들어가고 유형을 가는 게 더 좋습니다.
혼공이니까 자, 매일 30분 이상씩 하는 걸 추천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그래서 저희가 추천드리는 책은 바빠, 줄임말로 많이 쓰는데 바쁜 중2를 위한 빠른 중학연상, 여기 시리즈가 있습니다. 중2를 위한, 중2를 위한, 중3을 위한 책이 여러 권 있어요. 여러 권 다 당연히 푸셔야 돼요. 또는 기적의 중학연산이라는 책이 있습니다. 딱 열어보시면 그 학기 챕터가 당연히 다 들어있어요. 하지만 얘네들은 설명이 되게 쉽기 때문에 되게 복잡하지 않아요. 그래서 마치 되게 쉬운 입문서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. 쉽게 공부하고 그 다음 단계 개념서를 들어가면 낯섦이 훨씬 더 덜하기 때문에 개념서 공부할 때 밀도 높게 공부를 할 수 있어서 혼공할 때는 저는 오히려 요거 먼저 한 바퀴 돌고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그림도 되게 많고 연산훈련도 돼서 굉장히 좋습니다. 입문서, 연산 문제집. 자, 두 번째 스텝에서는 개념 잡기를 합니다. 진도를 요거 한 바퀴 돌렸죠? 그러면 개념서 이제 진짜 딱 좋은 개념서 선정하고 개념 인강 혼공이니까 붙여서 공부하신 걸 추천드릴게요. 개념 누적 테스트는 당연히 병행해야 됩니다. 요거 안 하시면 사라져요. 그러니까 대단원 4개 정도, 1학기는 4개 정도인데 3단원 나갈 때 1, 2단원이 발목 잡는 경우를 만드시면 절대 안 됩니다. 자, 그리고 개념 잡기 한 바퀴 한 사이클이 끝났으면 완료 후 오답을 총복습하는 시간을 반드시 가져주세요. 개념 문제도 정확히 못 풀면 당연히 다음 단계 못 갑니다. 자, 평균 한 1.5개월 정도 잡으시고 공부하시고 매일 절반에서 또는 능력치가 좋은 친구들은 한 챕터씩 공부하시면 됩니다. 자, 추천드리는 책은 개념원리 투탑 수학입니다. 개념서로서 이 두 가지 책을 추천드리는 이유가 강좌가 제일 많아요. 왜냐면 절대적으로 너무 좋은 책이니까. 요번에는 제가 그냥 중앙 EBS가 아니라 EBS 프리미엄 추천드릴게요. 왜냐면 EBS 자체 교재가 아닌 외부 정형화된 교재, 그래야 복습도 더 가능하니까 그런 교재를 추천드리기 때문에. 자, 여기 프리미엄에서 찾아보시면 개념원리 수학이 첫 번째 나오고요. 투탑이 나오고 올리드랑 뜀틀도 나옵니다. 하지만 저는 이 두 개를 추천드리도록 할게요. 여기 아래 화면 내려가시면 선택해서 강좌를 보실 수 있어요. 어떻게? 이렇게. 그래서 이 강의 들으시는 거 추천드리고, 자, 우리가 옵션이 더 많으면 좋잖아요. 강의 스타일이나 이런 거 낮아야 되기 때문에 강남구청 인터넷 수능방송 중등부 가면 또 똑같이 개념 원리도 있고요. 같은 선생님이지만 투탑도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골라볼 수 있어요. 강의의 퀄리티는 제가 다 들은 건 아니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은데 둘 다 몇 강 뽑아서 들어갔는데 되게 훌륭하게 설명을 굉장히 잘해주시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건 EBS 프리미엄 기준으로 강좌를 열어서 보면 각 강의가 되게 짧아요. 28분, 어떤 건 12분 이렇게 되게 짧게 설명이 돼 있고, 포인트 여기 보시면 개념 강좌가 쫙 있고 9번 보면 one step 기본 문제, two step 발전 문제, 3스텝 실력 up 문제, 이래서 개념뿐만 아니라 문제를 풀어주는 내용도 들어있습니다. 모든 문제를 다 풀어주시진 않는데 요거는 어떻게 듣는지 좀 생각하고 보셔야 돼요. 예를 들어서 실력 up 설명 들은 다음에 문제 푸는 건 진짜 최악. 이거는 인강 선생님들도 추천하지 않죠. 내가 실력 up 문제를 먼저 풀고 그 다음에 채점한 다음에 해설지 분석해본 다음에 헷갈리는 것만 강의에서 쏙쏙쏙 도움을 받으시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. 그래야 시간이 세이브돼요. 안 그러면 1.5개월 안에 못 끝내요. 강좌 수가 많잖아요. 총 55강, 막 127강 이렇게 있습니다. 아무리 각 강의 분수가 짧고 더 많이 쪼갰다고 하더라도 문제풀이 강의까지 풀로 다 들으시면 기절합니다. 그래서 저는 문제풀이 강의 내용들은 무조건 내가 먼저 풀고 헷갈리는 것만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아니면 스킵 스킵해서 빨리 보셔야 시간이 세이브됩니다. 스텝 3! 세 번째 스텝에서는 개념을 잡았잖아요. 그러면 이제 유형 잡는 단계로 넘어오게 됩니다. 개념서 쫙 끝내고요. 혼공하는 거니까 끝낸 다음에 이제 유형서 들어와서 유형서는 두 가지로 제가 선택을 해드릴게요. 두 가지 중에 하나 고르시면 되고, 자, 이때 인강은 제가 아까 개념 강좌에서도 말씀드렸죠. 개념 강좌에서도 문제풀이 강좌는 문제를 자기가 풀고 필요한 부분만 들어야 된다고. 유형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제가 혼공이기 때문에 인강도 찾으면 다 있는 책을 선정해 드렸는데, 인강은 해설지 분석 후 헷갈리는 부분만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안 들으셔도 돼요. 해설지 내가 분석 너무 잘하고, 또는 부모님이 요 내가 모르는 것만 정확히 물어보면 설명 잘해주신다 이러면 안 해도 돼요. 또는 형이 해줄 수 있다 이러면 전혀 그 인강은 안 들으셔도 괜찮습니다. 이걸 할 때 또 포인트가 뭐예요? 개념은 전범위 테스트를 반드시 병행하셔야 돼요. 제가 개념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가 혼공으로 선행한다, 아니 그냥 선행이면 개념이 반드시 사라집니다. 반복 숙달 하셔야 돼요. 어떻게 될 때까지? 마치 구구단처럼 내가 2, 7, 8은 56 할 수 있을 때까지 반복하셔야 됩니다. 전범위 테스트예요. 즉 얘는 단원이 4단원 크게 있으면 그럼 매주 전범위 한 단원씩이라도 해서 한 달에 한 사이클이 다 돌게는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. 이 유형 같은 경우는 특히 중요합니다. 전체 유형 잡기 한 번 한 사이클 돌고 나서 오답 총복습 반드시 하셔야 돼요. 평균 1.5개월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되고, 매일 20문제 이상 푸셔야 되는데 요거는 이제 가감하시면 됩니다. 아이가 더 많이 풀 수 있으면 당연히 더 좋겠죠. 자, 그리고 유형서는 제가 두 권 추천드린다고 했죠. 노멀과 챌린지입니다. 자, 노멀은 RPM이라고 해서 개념 원리 RPM 책을 추천드릴 거고요. 챌린지로는 센을 추천드릴 거예요. 자, 개념 센이나 라이트 센 이런 거 아닙니다. 그냥 센이에요. 센 기준으로 봤을 때 RPM은 상대적으로 좀 더 쉽죠. 그래서 쉬운 내신 대비형 문제집으로도 되게 많이 쓰이는데, 내가 중등 수학을 잘 잡고 고등까지 간다 그러면 결국은 이 센이라는 문제집을 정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좀 잘하는 친구들, 그리고 내가 되게 잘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 그러면 좀 어려워도 센을 도전하는 거 추천드리고, 아, 선행이니까 나는 잘 다지면서 가고 싶다, 그리고 우리 아이는 너무 빨리 응용 문제를 가지 않아도 괜찮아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RPM으로 진도를 유형서를 뺀 다음에 다음 학기 넘어가셔도 괜찮습니다. 자, EBS 프리미엄에 보면 센이 얼마나 위상이 높은지 보여주죠. 센은 맨 위에 와 있어. 넘버원 베스트셀러 센 수학. 이래서 센 혼자 맨 위에 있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유형중심, 더블, 뜀틀 이렇게 나와 있죠. 그래서 요 센도 강좌가 있기 때문에 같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
자, 그리고 엠베스트에도 이렇게 개념 원리 RPM 강좌가 있습니다. 그래서 RPM 선택하셨다 그러면 엠베스트 강좌 들으시면 되고, 센 선택하셨다 그러면 EBS 프리미엄 선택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꿀팁 나갑니다. 이제 제가 로드맵이랑 학습을 하는 3단계 전략까지 정확히 디테일하게 문제집까지 찝어드리면서 다 말씀드렸잖아요. 그러면 이 꿀팁 집중해주세요. 중2, 중3 내신과 선행 이제 골라야 되죠. 중등 선행을 이제 3-1을 2학년 때 하는 친구도 있어요. 그것도 선행이잖아요. 그러면 이제 고민이 생깁니다. 이번 여름방학 때 그런 고민이 있겠죠. 2-2도 해야 되는데 3-2 선행을 계속 나가야 되는지 고민이 있어요. 자, 대수 중심으로 선행을 하시는 걸 제가 추천드린다고 했죠. 수상까지. 중1까지는 상관없어요. 진도 자기 수준과 능력에 맞춰서 사이클 제가 드린 방법론들 잘 우리 아이한테 맞춰서 잘 가공해서 시키시면 너무 좋고, 중2 이상이 이제 선행을 한다 그러면 내신과 이제 밸런스를 맞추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대수 중심으로 선행을 빼고 2학기 도형은 직전 여름방학, 즉 이번 여름방학 또는 다음 여름방학 때는 그 다음 학기 2학기 도형은 한번 다음 학기 가기 전에 다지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. 예를 들어서 3-1 지금 선행 간다 또는 수상 수원 선행 간다 그러면 다음 2학기 거 도형 파트 내신 대비 문제집 푸는 거는 당연히 하셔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힘듭니다. 또는 1학기 파트 선행을 쭉 가느라 우리 아이가 도형 파트를 못할 것 같다 이런 경우에는 적어도 직전 방학에 얘가 수상까지 되게 진도를 잘 나가는 경우에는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2학기 도형은 저희는 좀 수학적 센스가 좋고 기억에 잘 남는 친구들은 도형 파트까지 선행을 중등 다 하고 고등 가지 않고 중등 1학기까지 한 다음에 고등 선행 가면서 2학기 도형 파트는 그냥 직전 여름방학 때 되게 타이트하게 같이 선행이랑 시키는 친구들이 많아요. 대수가 잘 잡혀 있으면 도형할 때도 훨씬 더 용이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하지만 아이에 따라서 쓰시면 안 되는 분들이 많습니다. 자, 그리고 다음 세 번째 마지막 편이죠. 혼공으로 마스터하는 수학선행 학습 전략, 고등수학 선행 로드맵, 그리고 3스텝 학습 전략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혼공으로 수학 마스터 하실 수 있는 그날까지 제가 돕도록 하겠습니다. 대치동 장원장 시즌3 좋아요, 구독, 알람 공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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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탁드려요. 오늘도 여러분의 혼공과 어머님의 자녀 지도가 성공적이길 바라며 컨텐츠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